아미타 부처님이 법장비구로서 사람으로 왔습니다. 48가지에 원을 서가지고 아미타가 그죠? 됐어요. 도와주시오 돌봐주시오 안 가고 내가 원을 쌓아서 나는 내 생에 부처가 되겠습니다 하면서 원을 쌓아가 하는데 촉지법이 돼가지고 하늘 쫙 날아갑니다. 들어가가지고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곳에 도달합니다. 예, 심다 미륵복전 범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스님.
예, 심다. 예.
자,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아까 저희가 주제 한번 정해봤었는데, 이제 아미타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 했는데, 네, 좀 어떤 이야기를 좀 들려주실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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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 아미타 부처님은요, 전부 뭐냐 하면은 이러십니다.
네,
불교의 아미타 부처님을 많이 찾습니다.
음,
예? 사람이 돌아가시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무슨 일이 생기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짐승이 죽었는 걸 봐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뭐든지 실지 참말로 석가모니보다, 그죠?
네.
아미타불을 더 그저 찾습니다. 이게 왜 찾느냐 이게라. 예? 아미타 부처님이 법장비구로서 사람으로 왔습니다. 사람으로 와가지고 48에 원을 쌌어요. 48가지에 원을 서가지고 이제 말하자면은 아미타가 그죠? 됐어요. 어디 됐느냐? 돌아가셔가지고 됐습니다. 돌아가셔서 그래 아미타가 돼가지고 아미타 부처로, 그죠? 원. 그래 불교에는 원입니다. 원. 예? 원은 뭐냐 이라. 내가 원을 서는 기라요. 그럼 그거 뭐냐? 누가 내 매달리지 않는 기라 그거요. 원은. 도와주시오 돌봐주시오 안 가고 내가 원을 쌓아서 나는 내 생에 부처가 되겠습니다 하면서 원을 쌓아가 하는데, 그러면 자 이래요. 내가 참 내가 이 부처님 전에 내가 부처를 알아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아미타 기도도 내가 많이 했습니다. 자기 아미타를 기도를 했는데 내가 솔직히 탁 이래가지고 맘만 딱 먹으면 지금 이 시간이라도 그죠? 맘만 딱 먹으면 촉지법이 돼가지고 하늘 쫙 날아갑니다. 날아가가지고 극락세계에 그대로 내가 탁 들어갑니다. 극락세계에 들어가가지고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는 곳에 도달합니다. 도달하면은 거기를 싹 다 내가 내 맘대로 거기를 왕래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래 아미타 부처님의 전을 딱 내가 갔어요. 가서 봤어요. 보니까 거기에는 자, 우리 인간 세계하고 틀려요. 우리 인간 세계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그죠? 결혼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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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한데 그 세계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여자 남자가 없어요. 그거는 여자만 여자, 남자만 남자 그렇게 돼가 있어요. 그런데 어마어마한 세계라요. 그 세계. 거기가 그죠? 가장 법계 안에 있어요. 법계 안에. 그래 모르는 사람들은 서방정토 극락세계 나마미타불 나마미타불 서방정토 극락세계 나마미타불 나마미타불 한타 열타 백타 천타 만타 십조구만 타불로 다 성지 발언합니다. 발언합니다 하는데, 어?
네.
그거요. 실지 그죠? 그래 하면 되는데 나는 아미타 부처님을 볼 때 내 아미타 부처님을 비방하는 거 아닙니다. 솔직하게 내가 보니까 어? 내 이름을 10번만 부르면은 극락세계에 데려간다 이렇게 해요. 어?
네.
그것도 임종시에 나는 그래 의심을 했어요. 어떻게 내가 임종을 맞을 때 어? 10번을 부르면은 어? 아니 데려간다 하는데 그게 부를 수 있을까? 있을까? 나는 열심히 하면 부를 수가 있는데 다른 사람 부를 수 있을까? 어지간한 불신 가지고는 부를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게 길을 못 찾는다 하는 기라요. 아미타 불러봐도 그렇단 말입니다. 나는 부처님 법이든 간에 석가모니든 간에 나마미타든 간에 관세음보살든 간에 무슨 무슨 불보살든 간에 아닌 거는 나는 내가 아니라 합니다. 맞는 건 맞고. 그래 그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아미타 부처님의 48원 또 무슨 무슨 부처님의 뭐 <clears throat> 약사열에 12원을 사가지고 약사열에 가고 하는데 나는 그거를 이렇게 생각해요. 그거를 원을 사가지고 그래 부처가 됐는데 그럼 전부 어디로 가느냐? 부처가 가장 법계로 갑니다. 전부요. 가고 모든 것이 가장 법계로 가는데 <clears throat> 내가 이래 보니까 그 세계에 아니 부처님 세계에 내가 보니까 텅텅 비어요. 꽉 차야 되는데 아니 큰일 났는 기라 내가 보이.
보니까 구품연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미타에 구품연대로 상분중품 하품, 또 상분중품 하품 관세음보살에 대세지보살에 항문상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도 텅텅 비어 있어요. 참 이거 내가 보니까 꽉 차야 되는데, 그죠? 그 좋은 세계야. 그 화장법계라는 어떤 세계인가 알아요? 하늘궁정 칠보궁정 화장법계에, 어? 거기가 천궁백궁인인 데입니다. 그걸 가지고 거기가 어마어마한 데라요. 좋은 데입니다. 말도 못하는데 거기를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laughs> 전부 내가 이래 보니까 아유 저래가지고 뭘 성불을 하고 뭘 이루겠노? 어? 그래서 내가 고민을 많이 했지요. 응? 참, 응? 석가모니 부처님도, 응? 아미타 부처님도, 약사여래 부처님도, 모든 부처님이 참 이거 그때 그 시절에 맞추어서, 그죠? 오래전에, 그죠? 나는 또 익하면 또 뭘 가지만 옛날 이야기가 아닌가 이 생각이에요. 부처님이 그러십니다.